<laughs> 꼭 성공하자. <laughs> 화이팅! 사막아, 너 어떻게 왔어? 신기하다, 그치? 여기 오 층인데. 떨어지겠다. 헉! 대단한데? 놀랬어? <laughs> 퐁키 토마토 먹자. 빨리 와. 응? 퐁키 토마토. <laughs> 뭐야, 또 꿀떡 넘어갔다? <laughs> 그냥 삼키면 어떡해. 루디 먹을 거야? 자. <laughs> 응? 맨날 안 먹은 척하고. 퐁키야, 이제 상추 좀 뽑을게. 알았지? <laughs> 어, 그래도 못 먹어. 퐁키야, 오늘 이거 이제 없애야 돼. <laughs> 괜찮아. 엄마가 다른 거 심어줄게. 알았지? 퐁키가 좋아하는 배추랑 무. <laughs> 지키고 있을 거야? 엄마가 그거 못 뽑게? <laughs> 루디 깎은 줄 알고 왔구만? 메롱, 못 먹지롱. <laughs> 아니, 그렇게 예쁘게 기다려도 안 돼. 응? 나와요. 어, 나와. 퐁키 나와. 어? 얼른 나와. 응? 시위하는 거야? 어? 깨 냄새 엄청 좋다. <laughs> 뭘 들여다봐. 아쉬워? 그래도 우리 상추 잘 먹었지? 응. 상추는 나름 성공적이었어. 엄마한테 힘을 줘. 고마워. <laughs> 더우면 들어가, 임마. 퐁키야, 루디 언니 좀 봐. 엄청 편해 보이지? 얼마나 <laughs> 편해 보여. 어? <laughs> 퐁키도 들어가서 저렇게 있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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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? 왜, 왜, 왜 갑자기 뛰어왔어? 엄마 이거 여는 거 알았어, 혹시? <laughs> 아니, 이게 이렇게 놀랄 일이야? <laughs> 무서워? 뭐가 이렇게 무서워? 퐁키야, 갓 선물 받았어. 더 드린대. 오예. 득템. <laughs> 그러면은 배추를 먼저 심자. 이거 네 개가 무, 배추, 배추. 자, 배추 여섯 개.
퐁키야, 퐁키 갓 먹을 줄 알아? 엄마 먹을 줄 아는데. 갓 심어줘? 알았어. 갓 심어줄게. 알았어. <laughs> 퐁키야, 이거 지금 자리를 잘 잡아야 돼. 이게 지금 엄청 커질 수도 있어. 그러니까 간격을 좀 넓게 해서 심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지? 그래. 어, 어떡하지? 어, 너무 고민되네. <laughs>